대출 얼마나 받아야 되나요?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실제로 열 명 중 아홉 명은 둘 중 하나입니다. 대출을 너무 적게 받거나 아니면 무리하게 영끌하거나. 그런데 문제는 둘 다 틀렸다는 겁니다. 영끌이 위험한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대출을 적게 받는 것도 큰 실수입니다. 그때 좀 더 좋은 집 살걸. 나중에 전부 후회하거든요. 지금부터 내 집 마련할 때 대출을 얼마나 받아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출 금액은 연봉의 열 배를 최대치로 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연봉이 오천인데 대출이 오억을 넘는다. 이건 영끌입니다. 대출이 양날의 검이라고 하는데요. 덜 받으면 후회하고 더 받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적절한 대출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얼마를 받는 게 적절할까요? 기준은 간단합니다. 국가에서 빌려주는 한도까지 다 받는 것이 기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도는 신용대출이나 후순위 대출 말고 디에스알과 엘티브이를 고려한 주택담보대출이 기준입니다. 간단하게 본인의 한도 확인하는 방법은 뒤에서 알려드리고요. 이 기준을 중심으로 본인 상황에 따라 조금 줄이거나 조금 늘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입이 안정적이고 앞으로 소득이 늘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받아도 되고요. 혹은 지금은 외벌이인데 곧 맞벌이를 할 거다. 역시 대출을 더 받아도 괜찮습니다. 반대로 정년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러면 대출을 줄여야죠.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인구도 줄고 경기도 이렇게 안 좋은데 대출을 다 받는 게 맞을까? 그리고 대출이라는 단어 자체가 막연히 무섭기도 하고요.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대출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받을 자격이 있다는 뜻입니다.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허용한 담보대출 한도는 영끌이 아닙니다. 대출도 능력이거든요. 내 상황이 허락한다면 받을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최대한 대출을 받는 게 좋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당장 이, 삼 년 후에 그때 좀 더 받을 걸 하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지금은 나이, 직업, 소득에 따라 디에스알 기준으로 영끌 자체가 제도적으로 막혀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대출 규제는 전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엄격한 수준이고요. 대출 기간도 보통 삼십 년 정도로 해외에 비해 짧은 편입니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은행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누구보다 돈 계산이 빠른 곳이 은행입니다. 돈을 못 갚을 것 같으면 은행은 절대 대출 안 해줍니다. 그렇다고 무리하게 신용대출이나 후순위 대출, 사채까지 다 땡겨서 영끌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적지도 많지도 않게 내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출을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대출 금액과 대출 기간만 정하면 되는데요. 먼저 대출 금액입니다. 기준은 디에스알 한도까지고요. 개인 상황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대략 연소득 오천오백이면 사억 원, 연소득 칠천 정도면 약 오억 원 정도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대출 기간입니다. 기준은 아주 간단합니다. 팔십오 세에서 본인 만 나이를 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만 삼십오 세면 최대 오십 년 만기로 대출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아니, 오십 년 동안 이걸 언제 다 갚냐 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죽음과 대출 상환은 최대한 늦출수록 좋다. 지금 일억 원이 오십 년 뒤에는 중고차 한 대 값도 안 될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 인플레이션이 알아서 대출을 녹여줄 겁니다. 금리는 참고로 제가 삼월에 신청했을 때 삼 점 구 퍼센트 나왔는데 지금 신청하시면 삼 점 오 퍼센트 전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오억 원을 사십 년 상환으로 대출하고 이자율은 보수적으로 삼 점 칠 퍼센트 잡아보겠습니다. 이 경우 한 달에 원금과 이자 합쳐서 이백만 원 정도 내면 되고요. 혹시라도 금리가 올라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간다면 그때는 한 달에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이걸로 감만 잡으시면 됩니다. 아, 내가 오억 대출 받으면 매달 이백만 원 정도 내는구나. 최악의 경우에 이백이십오만 원까지는 각오해야겠네. 이런 식으로요. 참고로 몇 년간은 금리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고요. 대출이자 계산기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 일 분만 투자해서 꼭 직접 계산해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 드리자면 정확한 대출 가능 금액이나 금리, 대출 기간은 꼭 대출 상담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은행보다는 대출 상담사분을 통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믿을 만한 부동산에서 소개받던지 아니면 우리 동네 대출 상담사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사이트는 저랑 아무 관련 없습니다. 대출 금액을 계산할 때 꼭 하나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제가 앞서 연봉의 열 배가 대출 최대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자 내고 생활비 다 쓰고도 매달 최소 오십만 원 이상은 저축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 오십만 원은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경제적 에어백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런 실직이나 사고 혹은 금리 인상 같은 변수가 생겼을 때 이 에어백이 없으면 생활은 무너지고 내 집까지 지킬 수 없게 됩니다. 오십만 원은 단순히 불안감 해소용이 아니고요. 미래에 갈아타기를 위한 씨앗이 될 수도 있고 기회가 왔을 때 투자 자금이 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매달 따로 오십만 원 정도 저축할 수 있는 금액 빼고 최대로 대출을 받는 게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강제 저축 효과도 크지만 무엇보다 지금은 리스크가 낮은 구간입니다. 앞으로 몇 년은 공급 절벽이고 한국은행도 금리 인하 사이클을 공언했습니다. 그리고 최상급지 일부 제외하고 수도권, 지방 대부분의 집값이 저렴한 구간입니다. 예를 들어 사억 대출을 받았는데 원리금이랑 생활비 빼고도 백만 원 이상이 남는다. 그건 대출을 너무 적게 받은 겁니다. 반대로 집값이 오를 것만 기대하고 무리한 대출을 받는 건 위험합니다. 저도 그 부분은 동의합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아, 지금은 인구도 줄고 경기도 안 좋은데 지금 집을 사야 할까? 이 질문 상담하다 보면 정말 많이 받는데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같은 불경기일수록 발품 팔아서 내 집 마련을 꼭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불경기에는 돈이 많이 풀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막연한 두려움으로 주저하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이 남들이 놓친 기회를 내가 전부 수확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돈이 풀리는 건 변수가 아니라 이미 정해진 미래입니다. 힘들게 모은 내 월급을 그냥 현금으로 쥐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의 가치가 매일 조금씩 녹아내리거든요. 몇 년 뒤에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아파트를 그 돈으로는 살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입으로만 얘기하는 걸 싫어합니다. 요즘 보면 전문가라는 타이틀은 달았지만 정작 자기 돈 한 푼 안 넣고 행동도 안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말로만 얘기하는 건 안 믿습니다. Skin in the game이라고 들어보셨죠? 말한 대로 자기 돈 넣고 책임지고 행동하는 것. 저는 그게 진짜 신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지난 구 개월 동안 직접 다섯 채 이상 사고 팔았고요. 지금도 이 시장을 기회라고 판단해서 제 돈 넣고 매수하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직접 경험하고 실제로 해본 이야기만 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부동산은 끝났다, 집값 더 떨어진다 고 하시는 분들은 네, 그분 말이 맞습니다. 저는 그분들 설득할 생각이 없고요. 진심으로 내 집 마련 원하시는 분들, 그분들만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겁니다.
현재 강남이나 상급지는 올라갔지만 아직 전체적으로 대세 상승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건 이, 삼 년 후에는 서울 수도권과 지방 주요 도시 모두 지금 가격으로는 못 살 겁니다. 전고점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는 단지들이 전국적으로 널려 있고요. 무슨 아파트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죠. 그럴 땐 전고점만 보셔도 됩니다. 전고점이 높았던 곳은 이유가 있고요. 입지가 괜찮은 곳은 결국 다시 올라갑니다. 입지는 쉽게 안 바뀌거든요. 참고로 중소도시는 신축 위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준비된 사람이라면 결정을 미뤄서는 안 되는 시기입니다. 내 집 마련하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고요. 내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출 받으셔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도 내 집 마련이 어렵고 막막하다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